자, 수업은 녹화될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중학교 삼 학년 비상김 일과의 문법, 우리 관계대명사 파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계대명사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관계대명사 절이 불완전하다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죠? 어, 대표적인 예문 어떤 걸로 할까? This is what I want. This is what. 저걸로 하나 가져가자. 자, 예문 하나만 써보도록 할게요. 공간 잘 찾아서 예문 하나 써보세요. 음, 자, this is 음, a car that he wants. <laughs> 하나 써보시고 한 문장 더 쓸게요. This is 하고 what he wants. 두 가지 문장을 써봤는데요. 자, <laughs> 어법상 어떠한지 이해를 해봐야 돼요. 음, 어때요? 일 번, 이 번 문장 맞을까 틀릴까? 일 번 문장 어떤 것 같아요?
틀려요. 아니, 선생님 저는 해설지가 안 좋다니까.
<laughs> 자, 선생님 표시해볼게. 자, 동사 두 개인 거니까 당연히 문장 두 개가 합쳐졌어. 주어도 존재하죠. 오케이. 여긴 어때? 보어 존재했던 거지. 근데 뒤에 wants가 뜻이 뭐뭐를 원하다잖아요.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지. 그럼 얘 이름이 뭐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라고 하면서 우리가 관계 대명사부터 문장 끝에까지 대괄호를 쳐주시면 되겠죠. 예쁜 문장입니다.
그, 아니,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내.
<laughs> 자, 그가 원하는 차. 일단 필기 먼저요. 응, 그가 원하는 차. 다시 이것이 그가 원하는 차야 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어, 근데 아래를 봤더니 문장이 조금 달라졌어요. 동사 두 개를 똑같이 표시를 할 거고 주어도 둘 다 존재합니다. 이것이 그가 원해 라는 건데 그가 원하는 것이야. 우리 이 말하고 싶었던 거 맞죠? 그러니까 여기 차가 하나 있어요. 어, 우리 아까 사진 속에서 본 그 차 말이야. <laughs> 뚜껑이 열리고 뭐 이런. 어, 그가 원하는 차야. 이게 그가 원하는 거야. 한국말로 것이라고 해석을 하죠. What and 우리가 지금 봤던 a car that을 합쳐놓은 개념과 똑같다라는 거죠. 즉 what부터 끝에까지 잡아서 목적어가 없어요 라는 논리는 분명 똑같아요. 그래서 얘가 이름이 목관대인 것도 똑같아요.
네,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이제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본다면 이렇게 빈 공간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 자리에 누가 없어야 된다? 선행사라고 하는 게 안 들어온 거죠. 선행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없는 이유가 뭐니? 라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우리 the thing 그리고 여기 원래 목관대 that이 있었죠. 그래서 the thing that 이라고 하는 것을 잘 쪼여서 만들면 그게 바로 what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다 라는 얘기를 하죠. 무슨 소리? 여기는 선행사를 얘가 꿀꺽 삼킨 거야. 이미 포함해버리는 관계대명사다 라는 거죠. 근데 재밌는 차이점이 하나 생겼어요. 파란색으로 다시 돌아가 봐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요 that절을 화살표로 뿅 꽂아서 해석을 했단 말이죠. 무슨 소리? 형용사절이다 라는 거죠. 형용사절로서 누굴 꾸며요? 선행사를 꾸며준다. 선행사 수식이라고 써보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이 꺽쇠 전체가 앞으로 뿅 꽂아서 설명을 해주고 있다 라는 건데 지금 보시는 아래 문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꾸밀 게 없어요. 선행사가 없거든. 그럼 얘는 뭐다? 명사절이 되는 거예요. 괜찮죠? 그 이유가 뭐다? 선행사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수식 받을 대상이 없다 라고 기억을 하는 거죠. 이 차이점 때문에 형용사절의 해석은 뭐뭐 하는, 뭐뭐 할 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요. 명사절인 경우는 해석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바뀌는 거겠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차이점은 뭘까요? 명사절은 그 자체로 뭐가 가능하다? 문장 성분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문장 성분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주어 역할을 할 수 있죠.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고요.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다입니다. 역할을 항상 하게 된다. 문장 성분이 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자, 각각 어떻게 쓰였는지 예문으로 살펴보고 밑줄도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관계대명사 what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선행사를 이미 벌써 포함하고 있는. 그쵸? 어떤 선행사? The thing 이라고 하는 걸 이미 벌써 포함하고 있는 그런 관계대명사예요. 앞에 수식을 받을 선행사 없어요. 그쵸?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들 이라고 해석을 한다고요. 자, 이 부분은 파란색인 거죠. 파란색 색깔 돌려서 밑줄 쳐보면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나 who나 whom이나 whose 등등등등 우리가 평상시에 알던 그 관계대명사는요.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요. 그러한 형용사절인 거죠. 근데 우리 관계대명사 what 같은 경우는 무슨 절이다? 명사절이다. 됐죠? 그러니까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 문장의 성분 역할을 한다. 라는 얘기겠죠. 문장 성분이다. 라는 말을 이렇게 어렵게 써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각각의 예문들 살펴보도록 하죠. 음, what he did was wrong. 자, 표시해 볼까요? 그가 했었던 것. 어떻게 해석했어요? 그가 했어요. 뭐뭐를? 목적어 빠졌죠. 목적어 빠졌고. 앞에 선행사 없죠. what인 거예요. 해석은 것. 그가 했던 것이 was 동사. 뭐뭐였다? 동사 두 번째 맞죠? 그럼 지금 주어 역할을 한 거잖아요. 정확하게는 에스투의 역할을 하고 있네요. 됐죠? 다음 this is what I want. 이것이 뭐뭐이다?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꺽쇠 속에서는 누가 없어요? 목적어 없죠. 그러니까 얘가 목관대이긴 하죠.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근데 전체로 보세요. 무슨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전체를 보면 주격 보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 맞죠? 맞아요. 음, 하나 더 보죠. 내가 믿어 라고 써있죠. 뭐뭐를 목적어 자리인 거죠. 전체 이만큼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오라고 쓰시면 되겠고 이 속에서 목적어 빠졌네요. 그러면 관계 대명사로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됐죠? 어, 무슨 격? 이제는 꺽쇠 속에 빠져있는 아이의 이름을 따주면 되는 거예요. 얘도 목관대, 목관대, 목관대 전부 다 목관대인데 얘는 주어 역할, 보어 역할, 목적어 역할, 역할이 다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래 같이 공부해보죠. She won't show me the thing 이라고 써있네요. 어, 살펴봐. 그녀가 확대해볼게요. 그녀가 보여주지 않을 거야 나한테 그것을. 어, 그녀가 사형식 보여주지 않을 거야 나한테 그것을 디오를. 됐죠? It is in her pocket. 그것이 주어가 어디에 있다고요? 그녀의 주머니 속에 있어 라는 얘기를 하네요. 자, 공통된 아이를 잡아보도록 하죠. 이 두 문장에서 얘들아 공통된 아이가 누구예요? The thing과 it인 거죠. 맞아. 그것이 어, 안 보여주는 그것이 그녀 주머니 속에 있다. 이 말하고 싶었어요. 두 문장에서 공통 단어가 뭐냐면 그게 바로 선행사인 거야, 얘들아. 음. 선행사 기준으로 두 문장을 엮어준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제 선행사인 거죠. 그러면 어, 이 두 문장을 결합시킬 때 오호 <laughs> 어, 자, 아니에요.
와!
자, 두 문장을 결합할 때 어, 이제 위치를 열고 닫는 거야. 어디서부터? 똑같은 단어 바로 뒷자리에 관계사를 쓰는 건데요. 한 번 썼으니까 당연히 사라지죠. 그러니까 사실 이 문장을 보자마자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무슨 격 관대를 쓸 건지. 주어가 빠지죠. 무슨 격을 쓴다? 주격 관대를 쓰겠군 이라고 예측을 이미 한 거죠. 그래서 주어가 빠지니까 이 자리에 적절한 주격 관계 대명사를 선행사 사물이니까 which 또는 that으로 써야겠군까지 판단은 이미 됐던 거죠. 이렇게 뿅 꽂아서 원래 해석하죠. 맞아? 여기서는 지금 어떤 상태? which 또는 that 이라는 관계 대명사니까 형용사절인 거죠.
이 상태는. 음, 그러니까 뭘 한다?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겠죠. 이래. 근데 아래를 보세요. The thing which를 이 필자가 귀찮아서 줄여 쓰고 싶은 거야. 그럴 때 쓰는 건데 what으로 딱 바꿔버리면 what부터 맨 끝까지가 되는 거죠. 성분 다시 잘 살펴보세요. 분명 the thing의 문장 성분 뭐였지? 디오였었던 거죠. 지금 what절로 변신했어요. 그러면 이 전체가 뭘로 됐다? 디오로 변신을 하겠죠. 목적어 역할을 한 거겠죠. 이해돼? 앞에가 다 똑같죠? 여기까지가? 아이오까지. 그치? 음흠. 자, 그래서 여기 써있는 거예요. What은 누구의 동의어다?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the things which, the things that의 동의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오케이. 아래, 여기는 비교를 했대요. 비교라는 말은 뭐냐면요. 학교 시험에서 우리가 이번 시험 포인트가 관대인데 우리가 의문사, 즉 간접 의문문으로도 많이 만나죠. 즉 혼동하는 오답 유형으로 출제할 가능성이 있는 게 나와 있는 거야. 반드시 오답으로 뭐가 나올지도 같이 알아놓으셔야 되겠죠. 표시만 해볼게요. 내가 줬어 그한테 뭐뭐를 디오를. 이만큼이 디오인 거 맞죠? 이 속에 누가 없어요, 얘들아? 목적어가 빠졌죠. 그럼 얘가 뭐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 내가 가졌던 것. 됐어요? 그 다음에 그가 궁금해했어요. 뭐뭐를? What I had. 이 부분 보시면 색깔 돌릴게요. What I had. 무엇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궁금했다라고 되어 있죠. 근데 어 이게 참 아리송한 게요. 사실 요거 봤을 때 느낌 왔어요? 위에랑 똑같지, 얘들아. 목적어 빠진 거 맞죠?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거 궁금해했어. 이래도 괜찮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써있는 거야. What은 상황에 따라서 관계대명사로 볼 수 있고 의문사로도 볼 수 있어. 둘 다 사실 어법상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제 뭐래요? 구별하는 방법은 해석이 누가 더 자연스러운지를 그냥 찾아봐 라고 <laughs> 얘기를 하네요. 어, 한번 볼까?
둘 다 자연스러운.
<laughs> 요걸로는 참 자연스럽죠. I know, 내가 알고 있어. 뭐를? What you're going to say. 해석해볼까요? 너가 말하려고 하는 것. 괜찮죠, 이것도? 의문대명사 파란색 돌려서 봐봐요. 무엇을 너가 말하려고 하는지 I know. 이것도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아리송하게는 절대 내진 않겠지. 완전히 확연하게 다를 때 당연히 구분지어서 내실 거예요. 음, 자, 아래 어, 표현을 연결하래요. What I want to know. 정답은 A, B 둘 중에 어떻게 풀 수 있어, 얘들아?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 내가 알고 싶은 것은 주어로 잡혔죠. 것은 하니까. 그럼 동사가 필요하죠? 이렇게. Is his name. 그의 이름이야. This is. 이것이 뭐뭐이다. What I had dreamed of. 내가 꿈꿔왔던 것이다. Of 뒷자리가 빠졌죠? 기억나죠? 전치사 뒷자리 빠져도 목관대인 거야. 그 다음. Um, is this the picture that you painted? 이게 너가 칠한 거냐? 했더니 Yes, this picture is what I painted. 어, 내가 칠한 것이야. 목적어 빠졌죠? 것이라고 써놓고 이게 무슨 역할이에요? 주격 보어 역할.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S, V, S, C. 한번 해보죠. Is this the book that you read? 요거 네가 읽었던 책이냐? 응, 맞아. This is, this book is what 하고 I read 쓰면 되겠죠. you를 I로 돌리는 건 맞죠. 과거 시제였어요. 응. 그다음 사 번. Is this the bag that you wanted? 네가 원했던 가방이냐? Yes, this bag is what I wanted. 응, 내가 원했던 거야. 이렇게 쓰면 되겠죠. 목적어 빼고요. 그죠? 이해돼? 다음 어, is this a cake that you bought? 네가 샀었던 케이크야? 응, 맞아. 이 케이크 뭐야? What I bought. 내가 샀었던 거야. 목적어 빠져야 합니다. 반드시. 아래도 보죠. This is not the movie uh, that I want to see. 내가 보고 싶은 영화 아니야. This is not 하고 나서 what I want to see. 맞죠? 그러니까 표시해보면 the movie that 요게 what으로 퉁쳐진 거지, 얘들아. The song that, the book that 할 수 있겠죠. 뭔 소리인지 알겠지? 음. 자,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첫 번째 부분 여기까지예요. 음, 수고하셨어요.